함수의 극대값을 구하는 문제야. 혹은 최대값 구하는 문제가 같이 나올 수도 있는데 x가 0하고 파이 사이에서 fx의 극대값 구하시오 라고 했어. 혹은 최대값 구하라고 나올 수도 있는데 열린 구간에서 최대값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은 뭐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다? 극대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다 그랬어. 우리 최대값 최소값 할 때 이게 만약에 닫힌 구간 양끝값이 정의된 함수라면 극대, 극소, 양끝값 다 비교해야 되지만 지금처럼 열린 구간에서의 최대값은 극대, 열린 구간에서 최소값은 극소를 물어본다고 생각해주면 되겠지. 맞아요? 자, 우선 극대, 극소든 최대, 최소든 뭐부터 알아야 돼? 도함수부터 알아야 되겠지, 그치? 자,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니까 워낙은 0 집어넣으면 f0이 0이어야 되는데 지금 주어진 정의역이 0보다 크다니까 여기선 쓸모가 없겠네. 그럼 첫 번째 도함수 구해보자. F prime x는 그대로 여기 있는 이게 바로 gt란 함수가 되면, 그치? 미분하면 gt가 뭘로 되는 거야? integral 0에서 1까지의 gt dt라는 함수를 x에, 아이고 0에서 1이 아니지, 0에서 x까지, 0에서 x까지 gt dt를 x에 관해서 미분하면 small gx 되는 거야 그냥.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돼야 돼? 1 플러스 2 코사인 이제 x 사인 x가 돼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해갑니까? 자, 우선 0하고 파이 사이에서 사인 값은 항상 우리가 극대극소 할 때는 얘가 0이 되는 값 찾잖아 얘들아. 근데 사인 x라는 값은 항상 0하고 파이 사이에서 뭐가 돼? 양수 아닌가? 사인 함수를 그려보면 0하고 파이 사이에서 이런 형태가 돼 있으니까 양수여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f prime x가 0이 되는 값은 결국 1 플러스 2 코사인 x가 0이 되는, 즉 코사인 x의 값이 얼마가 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값이 결정하겠다라는 거고요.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값이 얼마야? 이렇게 돼야 되니까 2분의 1 되는 값이 60도인 3분의 파이였다면, 그치? 맞아요?
네.
이렇게 해서 얼마 차이나? 60도 차이 나면 파이에서 60도만큼 빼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X는 그래서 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빼준 얼마? 3분의 2파이. 맞아요? 근데 워낙 코사인 x는 120도, 마이너스 2분의 120도 이건 좀 외워놔야 돼. 그럼 실질적으로 여기서 1 플러스 2 코사인 x가 0이 되는 값이 결국 x는 뭐밖에 안 존재하냐면 3분의 2파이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f prime 3분의 2파이가 0이잖아. 근데 0이 되는 값이 지금 3분의 2파이밖에 없다는 얘기는 여기가 무조건 뭐다? 극대가 되겠다라는 거죠. 근데 정말 극대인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보면 되냐면 쟤네들을 2로 묶어내. 얘를. 그러면 2에 코사인 x 플러스 2분의 1 그리고 사인 x 이렇게 되는 거 맞나? 맞나요? 그러면 지금처럼 선생님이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리는데 이거 뭐 이게 꼭 지금 필요하진 않지만 x축, y축, 2분의 파이, 파이를 기준으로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지, 그치? 이렇게 잡아서 이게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됐고 여기가 3분의 2파이지. 그럼 3분의 2파이보다 크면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얘가 더 큰 거야. 3분의 2파이보다 x가 더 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얘보다 더 큰 거지. 누구보다? 코사인 x보다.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즉 도함수의 부호를 3분의 2파이를 기준으로 양수, 음수. 그래서 3분의 2파이에서 무슨 값 갖는다? 극대값 갖는다 라는 거고요. 끝난 거 아니야. 뭐하래? 극대값 구해야 된대. 3분의 2파이. 결국 integral 0에서 3분의 2파이까지의 1 플러스 2 코사인 t 곱하기 사인 t dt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 뭐 할까? 뭐 할까? 그렇지. 치환적분법부터 생각해줘야 되는 거고요. 누구를? 1 플러스 2 코사인 t를 x라고 잡자. 괜찮나? 아예 간단하기 위해서, 그치? 자, t가 0에서부터 3분의 2파이니까 x는 0 집어넣어주면 얼마입니까? 3 맞아요? 아까 3분의 2파이 넣었을 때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으니까 얼마로 돼? 0. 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2 sin t dt는 dx. 결국 sin t dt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1 dx 붙여두면 되겠지? 그럼 결국 integral 3에서 0까지의 마이너스 2분의 1 T dt. 그래서 뭐 연산하면 가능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